세, 얘 너무 세.
안 세는데? 아, 왜 그래, 얘 너는? 얘 갑자기 왜 그런데? 아, 놀아달라는 거야.
야, 얘 장난감 없대?
만들어줄까?
만들었는데 뜯었어, 지가.
귀로 해야 돼. 지모, 야, 꼬리 흔드는 거 봐. 좋아서 저러는 거야. 또 하자. 왜 이렇게 뭐해? 오! 점프 잘한다.
야, 이렇게 점프. 야, 이거 해봐.
야!
왜?
들어와. 아이씨, 깜짝아. 얘 봐봐. 몰라, 그래, 너 자꾸.
몰라? 응.
얘 뭐야, 뛰어서 일어서.
<laughs>
나한테 매일 이게 뭐지? 야, 안 와봐.
너 신발 돌려보자.
땀 흘렸어. 문 열어놓고 놀아야
아, 누가 세수했어.
그랬어.
너무하네. 야, 고양이를 발로 밟으면 안 되지. 안 밟았어.
이미 똥꾸다.
야, 하지 마. 아, 좀 하지 마. 아, 하지 마.
얘 봐봐.
야, 양파야, 이거. 아, 누가 또 여기다가 이거를 해놨어?
야, 하지 마.
어, 깜짝이야.
하고 놀아야 이거. 근데 갑자기 안 나왔어.
봐봐.
뭐야, 뭔 차가 들어와?
뭐야? 나 안 와봐. 내가 들어줄게, 잠깐만.
아이씨. 얼마 이거 없는데 큰 차가 들어오고 있대요.
야, 가자. 들어가자.
아, 나 물 뻔했어.
너희들도 이제 집에 가야 되잖아. 나 집 갈래. 지금? 아, 핸드폰. 내 거 머리띠 어디 있어?
네가 잘 관수해야지.
나 봤어. 나 집에 갈래. 야, 너희들은 집에 갈 거야?
나 좀만 더 있다가. 아, 왜 계속 내 팔을. 아, 누가 이거 들어볼 사람. 들어봐. 내가 잡고 있을게.
얘 들어봤어. 야, 이제 밥도 먹자.
이게 뭐야? 나 이빨인 줄 알았어, 처음에.
야, 못 들었어? 엄마, 지금 축구 배달을 줬어?
와.
이 차 배달
잠깐만 있으래.
됐어.
나 보내주지. 야, 하연이랑 같이 따라갈 사람. 어? 하연이 따라갈 사람. 야, 하연이 따라갈